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성경 읽기 일 년 일 독 평생. 오월 생활 미션은 현관에서 축복하기입니다. 현관에서 신발을 바로 놓으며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용서합니다. 가족들이 들어오며 복을 받고 나가며 복을 받도록 축복합니다. 멋져요. 예뻐요. 최고예요. 현관에서 축복하면 행복합니다.
위풍당당 화목한 감사 일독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금요일 역대상 십팔 장에서 이십일 장 말씀입니다. 십팔 장 다윗 왕국의 확장, 십구 장 암몬 아람 연합군과의 전쟁, 이십 장 암몬과 블레셋 정복, 이십일 장 인구조사. 오늘 말씀 역대상 이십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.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큰 죄를 범했나이다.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. 역대상 이십일 장 팔 절 말씀. 아멘. 자기 희생, 지름길 기도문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사랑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교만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순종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니다. 아멘.
오월 암송 구절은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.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말씀. 아멘.